여러분, 형제 여러분, 이렇게 만나니 반갑습니다. 얼싸안고 좋았으미요 절산고 좋아를 어허허허허 이리야 좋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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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동포 여러분, 형제 여러분, 정다운 그 손목 잡아봅시다. 얼싸안고 좋았으미요 절산고 좋아를세. 어허허허허 이리야 좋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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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앵콜이십니까? 야, 탈북돼 있는데 그깟 앵콜이야 못 바꿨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그저 연모가지를 걸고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에 와서 사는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년 차가 됐습니다. 26살의 꽃다운 나이에 그저 남조선 아스키 동무 한번 만나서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싶어가지고 소리 목숨 걸고 탈북했는데 정말 탈북하던 정신으로 남조선 아스키 동무들을 꼬시니까니 너무 오더만요. <laughs> 그래서 그저 한 2년간 혁명적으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한 것이라고는 그저 손목만 잡고 으쌰으쌰 한 것뿐인데 아들 두 놈이 태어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아이까지 낳고 두 아들의 엄마로 살아보니까니 정말 대한민국은 목숨 걸 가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만요.
탈북할 때는 분명히 동남아 베트남에서 비행기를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리 봐도 제가 타고 온 건 비행기가 아닌 거예요. 과거에서 미래로 데려다준 타임머신 같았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왜 이렇게 잘 살까? 원래부터 잘 살았나 하고 봤더니 아니더만요. 오히려 북한보다도 더 찢어지게 가난했었더라고요. 근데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많은 국민 여러분께서 어려웠던 시절, 젊었던 그 시절 피와 땀을 아끼지 않고 열심히 살아오신 덕분에 오늘날의 부강발전한 자유대한민국이 있게 되었더라고요. 그 풍요로운 대한민국에 우리 탈북민들을 동포의 마음으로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평화통일음악회의 이 출연자들 보니까 아주 그냥 어마무시하게 유명하신 분들이 오시더만요. 그 유명하신 분들과 함께 이 나란히 무대에 서게 돼서 그냥 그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우리 평화통일은 정말 이게 소원, 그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져야만이 우리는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를 입에다 달고 사는데 저 북녘 동무들은 아직까지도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통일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앵콜곡으로 진성 선생님의 보릿고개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네, 음악 주세요. 아야 뛰지 마라 배꽃이야 가슴지기 보릿고개길 우리 배 작품을 한 바가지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속에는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님 서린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아야 우지 마라 배거지나 거시지 허리 고개길 주림의 자꾸 한 바가지 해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어. 저기 높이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손 잊고 살았던 한반을 버릴 거예요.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한숨이었어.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엉덕이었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휴, 저한테 할당된 시간은 딱 10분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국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염원하는 평화 통일이 온다게 되면 우리 탈북민들의 고향길도 열리지 않겠습니까? 그때 되게 되면 제가 꼭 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오신 우리 북한에 오신 탈북민들도 똑같은 마음일 겁니다. 고향길 열리게 되면 꼭 내 차 타고 한번 가보고 싶어요. 운전해서 가는 것만으로도 그저 고향 사람들한테는 성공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고향 오게 들어서서는 운전대를 딱 한 손으로 잡고 하려고요. 얼마나 뽀대난가 회장님. 기카게 되면 그저 탈북 못했던 친구들은 배때기가 아파서 또그르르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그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찬데 현실이 온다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통일 열차 타고 북한으로 가는 그 꿈을 갖고 마지막 곡 준비했습니다. 트롯 메들리 가겠습니다. 함께 불러주세요.
너는 지켜라. 서양강내 방문이 빙비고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우는 주변새야. 18 딸기 같은 여인의 순간 너마저 떠나시면 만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내 밤 태우는 소양강처럼요. 감사합니다. 박수 주십시오.
예.